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안녕하십니까, 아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채화 느낌이 나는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 또는 포토샵으로 만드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것은 촬영을 한 거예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한번 샘플링 하기 위해서 촬영을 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결과물을 봤을 거예요. 이런 촬영들을 이제 촬영하는 방법하고 포토샵으로 했을 때 결과는 어떨 것인가 한번 비교하면서 해봅시다. 제가 촬영을 해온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 결과 중에서 이건가요? 이거 지금 이 결과를 제가 찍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찍었냐면은 연사로 찍어야 되죠. 방법은 카메라를 연사로 넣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카메라 세팅 방법을 할 때 쉽죠. 뭐 연사 중에서도 우리가 빠른 연사가 있고 high가 있고 low가 있을 거예요. 카메라마다 그 세팅 이름은 약간 다르죠. 소니는 뭐 L 하고 느리게 하나가 있고 high가 있죠. 캐논이 제가 어젠가 봤는데 <laughs> 캐논이 뭐죠? 하나가 캐논도 있어요. 빠르게 느리게 있거든요. 그래서 연사를 빠르게 느리게, 또 니콘도 다 있죠. 다 모든 카메라는 있어요. 연사를 두 종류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촬영은 연사를 빠르게 하면 안 되죠. 저희가 이것은 절대 삼각대를 설치하고 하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handheld로 써야 돼요. Handheld로 이렇게 손으로 잡고 held 이렇게 써야 되는, 촬영해야 되고, 두 번째는 삼각대 쓰는 거 아니에요. Tripod는 안 됩니다. 그 다음 연사를 세팅하셔야 돼요. 연사인데 이게 느리게 low로. 세 번째는 그냥 A 모드 넣으면 돼요. Aperture 모드, aperture 모드입니다. AV 모드 니콘은 캐논은 AV 모드라고 하죠. 놓으시고 뭐 여러분들이 뭐 나머지는 뭐 상관없습니다. 뭐 초속이 충분히 나오게 그리고 뭐 조리개는 심도는 약간 깊어야 되겠죠. 조리개는 뭐 F9.0에서 F 얼마 사이에 16 사이면 되겠어요. 이렇게요. 좀 심도가 있게 깊게 촬영하시면 돼요. 뭐 감도 같은 것은 뭐 100이나 200이나 200 정도 넣으면 되겠죠. 200 정도. 초속은 필요 없는 거죠. 이게 무슨 모드니까요? Aperture priority 모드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AV 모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연사를 촬영하는데, 자, 제가 이것은 샘플링 할 때 그런 장소를 못 찾았어요. 사실은 배경하고 피사체가 배경이 좀 약간 어두워야 돼요. 톤이 어두운 톤의 배경이고 거기에 어떤 나무라든지 있으면 돼요. 이렇게요. 앞쪽에 이런 촬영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멋있죠. 이게 배경은 어둡고 얘는 밝고, 그렇죠. 단풍나무 같은 거 밝은 거 있잖아요. 촬영하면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데 저는 뭐 촬영한 장소가 그런 샘플링을 못 찾았습니다. 위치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주변에서 많이 있을 거예요. 다니다 보면은 뭐 골목길 보면은 찾아서 한번 촬영해 보십시오. 이런 조건 하에서 촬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멋있는 작품이 돼요. 사실은요. 자, 이것은 촬영해서 하는 거예요. 촬영을 연사를 한 10방 정도 하는 겁니다. 10방. 연사를 10방 정도를 이렇게 쭉 촬영하시면 돼요. 세팅은 JPG나 RAW나 상관없습니다. 예, RAW나 JPG, JPG나 RAW나 상관없습니다. 뭐 RAW로 되죠, 뭐. 그래서 한 10장 정도 연사로 쭉 촬영하시면 돼요. 자, 뭐예요? Handheld고 연사 몇 장? 10장 정도. 우리가 파일 형식은 JPG나 RAW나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리개는 좀 심도가 확보되게 조리개 9.0에서 조리개 16 사이에, 그 다음에 감도는 뭐 여러분들이 200 놓으십시오. 200 놓고 촬영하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 이렇게 촬영한다고 아시면 돼요. 촬영해놓고 그냥 가 쓸 수 있느냐, 그 작업 합성을 해야 되거든요. 10장을요. 바로 stack 모드죠. Stack 모드로 합성하는 거예요. Stack 모드라고 하죠. 쌓기 모드라고 하죠. Stack 모드로. Stack 모드 중에서 함수 뭐예요? Min이죠. Min이라는 함수에서 하게 되는 거예요. Min을 하지 않고 레이어를 한 어디에 놓고, 내가 좀 설명을 시간 되면 좀 해드릴게요. 레이어를 쭉 놓고 나서 여기 opacity를 10장이니까 여기 10%, 10%, 10%, 10% 돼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것은 에이, 컴퓨터란 말이 컴퓨팅이란 말이 계산하단데요. 컴퓨터한테 맡겨야죠, 계산을요. 컴퓨터 평균 잘 내요. 통계가 기가 막히게 해요. 그것도 아주 뭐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바로 우리가 그런 함수가 있어요. 포토샵은 함수를 사용하시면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전반적인 흐름입니다. 자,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것은요.
두 번째는 촬영을 한 장만 하는 거예요. 내가 연사로 촬영 중에서 하나를 탁 뽑아서 한번 해볼게요. 결과가 어떤가? 거의 비슷할 거예요. 결과로 한 장만 쭉 이렇게 딱 놓으시고, 그리고 10장을 레이어 복사하세요. 10장을 복사를 컨트롤 J를 10번 하세요. 그 10번 촬영한 거예요. 근데 얘들은 픽셀의 위치가 똑같이 됐기 때문에 합성을 하면은 우리가 그런 수채화 같은 느낌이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동 툴이 있거든요. 포토샵에서. 이동 툴 가지고 약간씩 이동을 시키는데 이동하는 방법들이 재밌죠. 너무 쉬워요. 하신 다음에 방금 또 스택 모드 중에서 함수 min으로 합성을 하면은 결과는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다고 봐야 돼요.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요. 그래서 여러분이 두 가지 경우, 즉 우리가 연사로 촬영해서 연사죠. 연사 촬영해서 여러 장을 합성하는 케이스. 두 번째는 절대 여기는 뭐 삼각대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요. Handheld입니다. Handheld. 그렇죠? 손으로 잡고 촬영하는 거예요. 들고. 그 다음에 이것은 느린 연사입니다. 두 번째는 한 장만 촬영하고 얘를 흔들죠. 중심으로 흔들어서 뭐예요? 합성하는 케이스. 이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직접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요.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제가 찍은 한번 보십시오. 자, 연사로 찍은 거예요. 느리게. 한 장 찍고 두 장. 조금 움직이죠? 왜? 손으로 들고 찍기 때문에 그래요. 느리게. 세 장, 네 장, 다섯. 흔들리고 있어요. 이렇게요. 보이시죠? 이렇게요? 그렇습니다. 자, 흔들리기 때문에 이 사진은 나중에 합성을 하게 되면 픽셀이 어긋나기 때문에 이 수채 같은 느낌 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 선택한 다음에, 자, 여기까지죠? 이렇게 무슨 키 누르고 Shift 키 누르고 여기까지 선택합니다. 자, 그런 다음 이것을 그룹화 시키면 되죠. 그룹은 컨트롤 G입니다. 단축키 컨트롤 G 하면 그룹화 돼요. 여러분 이거 제가 이 강의했습니다. 이거 이에 대한 그 그룹에 대한 것은요. 여러분이 그러면 여기 들어있는 여러 장 있었잖아요. 이 우리 폴더 안에다가 사진을 넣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은요. 자, 여기 봅시다. 자, 여기 이제 숫자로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셔야 되는 거예요. 클릭하고 얘를요, 한번 탁 클릭하면은 탁 펼쳐져요. 모두 선택이잖아요. 그냥 내가 여기를 한번 딱 쳐봐요. 다시, 예, 다시 폴더 닫히듯이 닫혀요. 이렇게요. 여기가 아니에요. 여기 숫자입니다. 이렇게요. 그런 다음 제가 여기 치고 나서 여기를 탁 치면은, 여기 보시면은 숫자 치면 무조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펼쳐집니다. 이렇게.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가 아니에요. 바닥에 숫자 부분이에요. 탁 칩니다. 또 한 가지, 여기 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탁 치잖아요. 한 장밖에 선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요. 조심하세요. 다시 숫자를 쳐보세요. 그럼 다 선택입니다. 모르겠으면요, 한 장 선택돼갖고 여기 됐잖아요. 다 선택, 컨트롤 Alt 누르고 여기를 탁 치면 돼요. 여기를 한번 다시 치면 돼요. 컨트롤 Alt 여기 치면 됩니다. 그것도 못하겠으면 여기 숫자 부분을요, 여기는 딱 치시면 돼요. 하나의 묶음입니다. 이거 그룹입니다. 17개짜리입니다. 이거 묶음이. 자, 여러분이 이렇게 됐죠? 하나 둘 가면 다 선택이 됐다 뜻이에요. 안에 가요. 여기 보시면 선택된 다음에 여기 Tools가 있습니다. 얘를 몽땅 넘기는 방법은, 하나의 document로 들어오는 방법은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제가 또 하나 추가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주는 거죠. 하나는 이걸 더블 클릭해서 ACR로 간 후에 메인 포토샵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모두 다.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우리가 하나의 document로 넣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은, 메인 포토샵에서 어느 부분에서 여기 파일 부분에서 스크립트라고 뭡니까? Load file into stack 이 부분에서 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해서 브라우저 눌러가지고 이제는 하나 더 이제 배우셔야 되겠죠. 이거 이제 이 정도 알았으면은 Tools 보면요. 자, 여기 있습니다. 포토샵도 있고 일러스트레이터 있습니다. 2011에서 보시면 여기 Load File into Photoshop Layers가 있어요. 얘를 클릭하면 돼요. 그러면은 하나의 document에 모두 다 불러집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이게 no file이든 JPG 상관없습니다. 이게 촬영을 RAW로 했습니다. 저는요. RAW로 촬영에서도 ARW는 no file입니다. 이렇게 메인 포토샵으로 바로 넘어오는 거예요. 자, 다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가 이제 모든 하나의 document로 바로 넘어 깨끗하죠. 이렇게 넘으면 세 가지 길이 있다겠죠, 제가요. 이게 가장 쉬운 길입니다. 여러분들이 세 개의 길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메인 포토샵 넘어온 길, 그동안에 강의하면서 ACR을 통해서 넘어오는 길, 그 다음에 바로 가장 쉽게 예, 우리가 하나의 document로 뭐예요? 이와 같이 layer를 불러드리는 거, 이미지를 불러드리는 거, 이걸 제일 마지막에 제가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불러왔죠? 우리 이제 stack 모드 합성은 똑같아요. 모든 layer 선택입니다. Ctrl Alt A입니다. 그 다음 layer 부분에 가서 Smart Object, Convert Smart Object 첫 번째죠. 이렇게 클릭하셔야 돼요. 자, 모두 자, Smart Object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layer 가서 그 위치 갑니다. Mean 평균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왔죠. 자, 이걸 좀 보정해야 되겠죠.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나왔습니다. Control J 하고 ACR 넘어가겠습니다. 필터, Adobe Camera, No. 자, 여러분 여기 대는 트렁크라 하죠. 나무대는 어둡고 나머지 좀 밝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 잘 보십시오. 어두울 부분은 어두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블랙입니다. 영역 중에서. 그 어두운 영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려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밝은 영역입니다. 우리가 말한 250 가까운 근처죠. 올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shadow를 내릴 수도 있지만, 네, 얘는 올리겠습니다. 밝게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하이라이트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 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뒤로 보내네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Shadow 때문에 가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exposure는 놔두시고 exposure 건들 수도 있죠. 얼마든지요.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좀 밝게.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뭐예요? Vibrance. 그렇죠? Vibrance를 이렇게 하면 너무 진하죠? 그리고 또 빼줄 수도 있고, 하지만 약간만 올리겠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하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바로 여기 텍스처 부분입니다. 선명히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렇죠? 이 부분은 취향 따라 달라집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약간 저는 이렇게 약간만 할게요. 이런 식으로. 예. 자, 여러분이 또 이것은 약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얼마든지요. 이렇게 저는 좀 올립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수채화적인 느낌이 나게 만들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요. 또 여러분들이 또 색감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또 할 수도 있죠. 장난 많이 치죠. 여러분들이 뭐 다른 장난 칠 수도 있죠. 얼마든지 여기서 화별에서 약간 연두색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연두색 이렇게. 우리가 yellow하고 green하고 만나면 연두색 아닙니까? Yellow스러운 톤이 많이 있으니까 약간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연두색 바뀌죠. 색들이. 예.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여러분요. 색상 혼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이런 보정을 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우리가 저희가 예, 바로 이제 하기 전에 볼까요? 자, 우리가 수채화처럼 느낌 나게 하는 거죠. 이렇게. 예, 두 번째입니다. 똑같은 건데 여기 이미지입니다. 한 장을 가지고 할게요. 여기 한 장을 이렇게 가지고 한 장만 넘어올 거예요. 한 장만, 제일 앞에 있는 한 장만 넘어왔어요. 이거요. 네, 그냥 바로 여기서 오픈할게요. 메인 포토샵 넘어갈게요. 넘어간 후에 이 장을 두 번째 방법입니다. 컨트롤 J를 10번 할게요. 한 번, 둘, 셋. 10번 했습니다. 총 10장을 만들었죠. 자, 그런 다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카피 1, 2니까 여기서 여기 시작하면 10장이죠. 9장이 아니라 10장입니다. 1, 2, 3, 4니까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제일 위에 상단에 선택한 다음에 저를 잘 보셔야 돼요. 이동 tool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자, Auto Select를 꼭 체크 해제하셔야 돼. 하면 안 돼, 이거. 체크 해제하고 해야 됩니다. 해제하시고 이동 tool 선택한 다음에 지금 저를 잘 보세요. 가운데쯤 될 거예요, 대충이요. 셋부터 시작할 거예요. 조금만 하나, 둘, 셋 놓으시고 선택하고 넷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대충 다섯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가 연사 찍으면서 흔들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이 handheld로 찍으면서 흔들린 효과를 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 1, 2, 3, 4, 5, 6, 7, 8, 9 겠습니다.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9, 7, 6, 7, 7, 8, 9, 10, 11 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얘는 나올게요. 페이지군요. 그런 다음에 Control Shift A 모두 다 선택입니다. 똑같이. 흔들려서 이거요. 이동 tool로 막 흔들어 놨기 때문에 같은 숫자면 안 됩니다. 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숫자를 달리하면 분명히 다르게 될 거예요. 인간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다음 네, 똑같습니다. Layer 가서 Smart Object, Convert Smart Object. 됐죠? 얘는 빼놓고 시작합니다. 이것은 예, 이게 백그라운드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그다음 여러분 똑같은 방법이어서 Layer 중에서 Smart Object, Convert Smart, 여기서 어디에요? 모드 중에서 자, Mean 함수입니다. 이렇게. 자, 어때요? 그게 그거죠? 복사 한번 할게요. Control J. 애쉬 넘어가겠습니다. 단축키 Control Shift A입니다. 이게. 자, 넘어왔습니다. 똑같은 방법에 할게요. Black 내리고, 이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White 올리고, 바짝 올리고, Shadow는 봤더니 내리냐 올리냐 좀 올려줄게요. 하이라이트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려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식으로 조금만 올리고 그렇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Vibrance 이렇게 올려주고, 제가 여기 연두색 한다겠죠? 살짝 내린다겠죠? 그리고 제가 OK 넘어갔습니다. 자, 얘나 얘나 약간 차이는 있을 거예요. 이렇게 차이는 있지만 큰 차이는 없어요. 얘가요, 얘하고 얘하고 지금 보시면은 얘는 예, 약간 더 한쪽 뭉쳐 있죠. 근데 이게 좀 많이 벌어진 거예요. 흔들림이 더 심하게 된 거고, 흔들림이 덜한 겁니다. 보십시오, 이게요. 연사 찍다 보니까 제가 흔들림이 덜하겠죠? 흔들림은 너무 많이 흔들어놨어요, 제가요. 이렇게. 근데 그 느낌은 뭐 있습니다. 이게는 연사를 한 자리에 쭉 찍다 손으로 찍다 보니까 이게 흔들림이 덜하게 나왔고, 흔들림이 좀 많았습니다. 막 흔들었기 때문에 제가 방금 여기서 이동 tool로. 자, 뭐 이런 유에 흔들어서 하는 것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비슷한 것들 해볼까요? 얼마 전에 제가 이거 강의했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10개 좋습니다. 마우스로 여기 선택하고, 뭐 이동툴 선택한 다음에 여기 해제입니다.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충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하시고, 자, 모두 선택입니다. Control Alt A 하시면은 모두 선택이에요. 그런 다음 layer 중에서 Smart Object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평균 내는 거예요. 그래서 stack mode로 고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똑같은 위치에 가셔가지고 stack mode 중에서 Mean 하면 되겠죠. Mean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런 느낌이 나는 겁니다. 약 수채화 같은 느낌이 나요. 네, 여러분들이 궁금했을 거예요. 어떻게 한가. 촬영을 하는 방법이 있는가 하면은 두 번째는 뭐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포토샵 한 장 찍어서 촬영한 다음에 포토샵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그거예요. 잘만 해놓으면. 자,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아래 카페 여기 있죠. 오셔가지고 이 강의가 올라간 위치에다가 밑에다가 댓글을 달면은 질문을 하면은 바로바로 제가 제 스마트폰에서 그 질문사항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